십이삼 내란 주도 혐의로 구속 기소된 김용현 전 장관이 서울 서부지법에서 난동을 일으킨 폭도들에게 영치금을 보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김용현은 서부지법에서 폭동, 특수폭행, 공동주거침입, 기물파손, 방화미수 등 흉악범죄를 저지른 난동 폭도들을 애국전사라고 칭송했습니다. 대한민국을 나락으로 떨어뜨린 내란 주동자 윤석열과 김용현이 헌재 탄핵 심판 내내 거짓과 궤변으로 일관하는 모습을 보면서 국민들은 황당함과 분노에 휩싸여 있습니다. 금방 들통날 거짓말로 자신의 책임을 회피하려는 찌질하기 짝이 없는 내란범들이 구속 기소된 상태에서도 지지자들에게 폭동을 선동하며 내란을 이어가려 안간힘을 쓰는 모습은 한 나라의 지도자와 국무위원으로서의 자격 자체가 없었다는 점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을 뿐입니다. 김용현 전 장관을 비롯한 십이삼 내란 핵심 주동인물들에게 경고합니다. 당신들이 할 일은 국민에게 진심으로 사죄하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수사와 재판을 받아 죗값을 치르는 것뿐입니다.